뭐 지금 상황에서 함부로 그런 얘기 했다가는 여당이건 아, 뭐 야당이건 아군이 없는 상황에서 뭐 총 맞을 가능성도 있는데, 그렇지만 내 사상과 어떤 생각은 절대 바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그걸 얄팍하게 이렇게 집권을 했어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전두환 대통령은 아주 나쁜 사람이 됐는데, 지금 돌아서 보면 그 전두환 대통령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순진한 면이 있어요. 그렇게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도 어? 그렇게 뭐 그 정도로 끝냈다는 것이 왜, 왜 그러냐. 지금 문재인 일당을 한번 보십시오. 멀쩡한 사람을 갖다 세월호고 뭐고 온갖 음해와 거짓 음해로, 어? 아니면 말고식의 어떤 그런 그, 어, 온갖 그 인신공격으로 막 언론에 도배를 시켜가지고 멀쩡한 사람 쫓아내고 정권을 잡은 거 아닙니까? 전두환 대통령 그러지는 않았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기가 대통령이 될 기회를 잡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은 어떻습니까? 멀쩡한 사람 쫓아내고 자기가 그 권력을 꿰찬 거 맞잖아요. 그러면 누가 더 나쁜 놈입니까? 이 어디 지금의 어떤 이런 정권을 갖고 있는 인간들이 전두환 대통령 비난할 자격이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처사라고 봅니다. 자, 지금에 와서 무슨 오일팔이 어떻고 저떻고, 이 자기도 하-, 자, 얼굴이 있는 낯짝이, 어, 빈대도 낯짝이 있다고 자기네들도 낯짝이 있으면 그런 것도 입에 꺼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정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한짓을 보면 인간 이하입니다. 인간 이하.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문재인은 지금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더럽고 추악한 대통령이다. 대통령이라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 지금 하는 짓도 보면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맨날 뭐 운동권 뭐 운동, 어, 운, 어, 공부, 저 신발 운동만 하다 보니까 뭐 배운 거는 없고 사람 선정선동에만 능해요. 그 정권을 꿰차니까 북한만 매-, 북한에만 매달리고 있죠. 북한만 먹여 살리려고 애를 써요. 근데 이것도 어떤 국가적인 정책 또는 미래 정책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잘못되어 나가는 거죠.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당하신 그 이유 중에는 몇 가지 중에서도 보면은 어떤 핵심적으로 사람들 정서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게 남북 관계였을지 모릅니다. 또는 또 그 그때 궁지에 몰린 북한이 역공작으로 어떤 그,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 이렇게 저렇게 많이 일조를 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 그때 당시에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지금도 그렇습니다. 북한은 지금 글로벌 제재 속에서 허덕이, 허덕이고 있죠. 핵 만드는 것 때문에. 그 핵무기 만드는 것 때문에 지금 어, 거의 막 아사 상태에 놓여 있는데, 이걸 갖다 평창 올림픽 한다고 북한 놈들 불러다가 퍼서 퍼주고, 얼마 전에 귤상 뭐 북한에서 송이를 보내니까 뭐 그 답례로 뭐, 어? 뭐 우리 그 저 제주 감귤 뭐 이백 톤인가 보냈다 그러는데, 자, 그 뭐 감귤 속에 여러분 귤, 귤만 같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상자 속에 달러도 엄청나게 들었, 들어갔을 거라고 봅니다. 북한 놈들이 돈 한 푼 안 주면 그런 남북 교류 옛날부터 그렇습니다. 돈 안 건너가고 자기한테 이득이 없으면 뭐 적십자 회담에 뭐 제대로 나온 적이 있습니까? 항상 김대중 때 햇볕 정책 이후로 모든 게 돈입니다. 돈. 오죽하면 제가 그래요. 전, 저는 지방으로 많이 다니는 편인데 뭐 충청도 쪽에 어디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뉴스에서 나왔어요. 북한에 뭐 평창올림픽 관련해서 뭐, 어? 무슨 그 저 응원단이 내려온다 그러니까 그 식당 아주머니가 아무래도 그 뭐 목소리도 그렇고 이제 저쪽 같은데 대놓고 그럽니다. 아, 저 새끼들 또 돈 달라고 쳐내려왔나 이지랄 뭐. 그게 정답이에요. 나는 상상도 못한 얘기를 그 민주당 그 당시에 민주당을 찍은, 찍는 거는 지지자는 딱 알더라고요. 북한이 온, 아, 북한이 온다. 쟤들 또 돈 달라고 오는구나. 자, 이렇게 북한에만 매달리는 게 우리가 뭐 돈을 줘서 아깝기도 하지만 그것은 정말 크나큰 실수죠. 왜냐하면 글로벌 제재 속에서 북한이 아사 직전이라는 것은 물론 북한 국민을 생각하면 안타깝지만 북한 체제를 빨리 무너뜨, 무너지기 직전인 이, 이 이제 북한 체제를 갖다가 그게 숨통을 틔워준 게 바로 문재인 일당인 것입니다. 자, 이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는 그렇습니다. 육이오 이후로 팔일오 저 광복 이후로 이 남북 분단의 시대를 맞아서 정말 민족적 정서라는 것은 통일입니다. 통일에 대한 정서는 누구나 다 희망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남북 통일은 대박, 대박이다. 정말 대박, 우리한테 대박인 사건이다. 자, 그렇게 표현했듯이 그렇게 남북 통일이 아주 요원하고 정말로 아직도 이산가족이나 뭐 이제 삶도 얼마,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연례, 연, 열, 어, 연로하신 분들이 정말 고향 땅 한번 밟아보는 게 소원이고 인간적인 면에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도 통일이 되기를 참 바라는 사람 중인데 지금처럼 다 쓰러져가는 그 북한을 갖다가 그 기사회생 만들어서 거기다 수혈을 해가지고 이렇게 살려주는 것은 결국 북한 체제를 유지시켜주는 것이거든요. 북한 체제가 유지되는 한 남북 통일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글로벌 제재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처럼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개성공단을 폐쇄시키고 좀 어, 마음으로는 좀 아프지만 그걸 갖다가 바짝 졸라가지고 그쪽에서 손들게 나오게끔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평화통일을 이루어야, 되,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일을 갖다가 바라고 남북 통일을 정말로 바라지만 여러분도 적화 통일을 바라는 분은 없을 거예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냐? 북한은 그만큼 먹고 살기 힘들고 그 공산주의가 힘들다는 건 누구나 다 아시잖아요. 경험을 안 해봐도 아십니다. 경험해보지 않은 애들도 생각 조금만 해보면 알아요. 왜냐? 벌써 남한에 도착한 탈북민만 해도 이만 명이 넘습니다. 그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라고 온 게 아니에요. 배가 고파서 그냥 밥을 못 먹어서 넘어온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만 봐도 남한이 얼마나 잘 살고 자유민주체제가 얼마나 좋다는 걸 다 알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누가 어느 바보가 적화 통일을 바라겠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민주평화통일체제로 가야 하는 것인데 그러한 글로벌 제재에서 아주 좋은 기회를 이게 놓쳐버린 게 바로 문재인 일당들이 한 짓입니다. 지금도 그래요. 북한만 살리려고 애를 써요. 뭐 쌀도 퍼주고 뭐 할 수 있는 지원은 다 하고 자빠졌어요. 이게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정말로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정말 어? 우리 정말 이쁜 애한테 매 한 대 더 때리라는 그런 뭐 우리 속담이 있듯이 정말로 가슴이 아파더라도 우리가 바짝 졸라가지고 글로벌 제재에 절, 바짝 절, 어? 적극적으로 동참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북한 체제를 무너뜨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자연스럽게 통일이 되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좋았을 것인데 이 삼팔육 세대의 그 머리에 뭐 정말 아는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김대중이 흉내만 내다가 지금 이십 년이 넘은 이후에도 또 그, 그거 햇볕 정책만 흉내 내다가 뭐, 모든 일을 다 망쳐놨습니다. 국내, 국내적으로는 경제도 엉망이고 또 이 한민족의 미래까지도 암울하게 정말 이렇게 분단 상태가 오래가도록 지금 잘못된 김정은 정권 체제가 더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숨통을 터주는 게 바로 문재인 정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하루빨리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명예를 회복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연사님으로서는 저 횡성에서 오신 김정열 전도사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연설하시기 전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암만 각설이가 좋더라도 여기서 어, 전도사님께서는 평소에 그 전도하시는 그런 마음으로다가 욕설은 좀 자제하시고 어, 좋은 말씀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새벽에 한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났어요. 푹 잔다고 푹 잤는데 어쨌든 저는 잠을 많이 자, 자진 않아요. 이제 어려서부터 일찍 일어나는 이런 습관을 가졌었는데요. 제가 늘 기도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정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왜 감옥에 계실까? 왜 감옥에 계실까? 이거를 늘 걱정했어요, 제가. 늘 걱정하면서 제가 기도를 했는데요. 제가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탄핵의 사유는 국정농단이라는 이 죄목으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탄핵을 당, 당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이 정말 청와대에 계시는 분들, 또 여당들, 또 자유한국당에 그때 탄핵에 동참했던 이 국회의원 육십이 명인가 육십삼 명 이분들이 정말 진짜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이 사실을 알고 있느냐. 제가 여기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정말 이 거짓이 진실을 삼켜서 이 거짓이 대한민국을 현재 아주 폭삭 망하는 길로 아주 그냥 다름질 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일본하고 대한민국, 대한민국하고 육십오 년도에 나라와 나라끼리 이 협약, 약속한 이 약속을 적폐로 몰아가지고 일본을, 일본하고 한번 싸워보겠다. 일본 아베 싸워보겠다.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저도 일본을 좋아하진 않아요. 어르신분들 말씀을 들었는데요. 또 역시 미국도 좋아하지 않아요. 따지고 보면 흑인들 그 노예를 해가 다 잘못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따지고 보면 다 위에 조상들이 잘못했지만 그걸 가지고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징용에 끌려가셨던 어르신분들, 위안부 할머니들, 너무너무 불쌍하신 분들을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오억 달러의 모든 것을 약속을 해서 다 그 오억 달러가 지금 현재 한 이십오조 원 된다는데 그 돈으로다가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하는데 이 기여했는데, 그러면 이 어르신분들을 대한민국에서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보상해주지 아니하고 대법원의 김명수 대법관을 바꿔가지고 미츠비치하고 신일철주금 일억씩 판결을 한다. 이거는 어불성설의 이 말이에요. 이게 일본하고 싸워보겠다고 자기네들이 청와대 퍼런 지붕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일본하고 경제전쟁을 붙어보겠다고 세상에 세상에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 일들을 해놓고 뭐 양정철인가 이 사람은 뭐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뭐 이런 운동했다고 이 말을 우회적으로 싹 돌리면서 이 사람들이 뭐 하는지 몰라요. 조국인가 민족 이 사람도 뭐 하는지 몰라. 이제 어르신분들이니까 제가 이제 쌍욕을 이제 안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뭐 죽창을 지배를 찔러려는 뭐 이상한 사람들이 이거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정말 이 모든 사람들이 만나면 다 죽겠다고 아우성을 쳐요. 일본하고 일본에서 그건 이제 맛배기로 조금 조금 경제 보복을 하는 거. 맛배기로다가 사실 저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베를 통해서 아베 총리를 통해서 사실 문재인 대통령 이 문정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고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세요. 그런데 자기네들은 전쟁을, 경제전쟁을 시켜놓고 뒤로 쏠락 빠졌어요. 지금 뒤로 쏠락 빠져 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정말 착하고 정이 많고 사랑이 많은 이 대한민국 사람들을 앞에 내세워서 일본 상품 불매하라고 정말 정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이야말로 정말 저는 사람 이하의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유튜브 이런 분들이 뭐 고성산불 뭐 다섯 시간 거기 문제 제기를 했더니 청와대하고 여당 아주 꼴값을 하고 떨고 자빠져 해서 꼴값을, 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자기네들이 뜨뜻하게 밥 처먹고 사는데 어떻게 대한민국 백성들을 향해서 총질을 하느냐고요. 이거 죽으려고 색을 쓰는 거예요. 죽을, 죽으려고 색을 써요. 예? 제가 분명히 약속드리고 싶은 거는 이 경제가 어려워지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고통을 받지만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이 박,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님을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은 저는 뒤진다고 이렇게 확신할 수 있어요. 성경에도 나와요. 굴복 잡은, 권세 잡은 자들에게 우리 백성들은 굴복해야 되고, 권세 잡은 자들이 지금처럼 이 나쁜 짓을 할 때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전부 이 머리를 돌게 만들어요. 한번 보세요. 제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는 하나님께 응답 다 받았어요. 태블릿 피씨도 제가 알아요. 신혜원 씨가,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신혜원 씨가 자기가 쓴 것보다 많은 양이 있는데, 아니 세상에 윤석열 뭐 검찰총장 후 제가 미리미리 다 이야기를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어떻게 태블릿 피씨를 뚝 쳤는데, 예? 다른 문서가 쫙 들어가요. 이 사람이 아주 완전 사기꾼이야, 사기꾼. 제 핸드폰 한번 줘볼까요? 탁 쳐가지고 탁 하고 잠금장치를 풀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신혜원 씨가 김희중이 그 사람 마지막으로 김희중 씨한테 태블릿 피씨를 갖다 맡겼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이제 다음 주에 또 물어봐요. 태블릿 피씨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불태웠대요. 한 개는 어디 갔는지 모른대요. 청와대 문서가 불태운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가요? 이 거짓이 한 사람이 거짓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정말 다 소상히 밝혀요. 어떻게 지금 정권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거짓을 밝혀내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분들을 존경한다는 게, 횡성에서 제가 이 봉사에 특히 노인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어르신분들이 힘이 없잖아요. 어떻게 저 청와대 문 걸어 잠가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혜가 필요하다고 제가 그래요. 자꾸만 지혜가, 지혜가 필요해요.
정말 지혜가 필요한 지금 우리가 그냥 가면 쫄딱 망해요. 베네수엘라도 쫄딱 망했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살아날 길이 없어요. 지금 김현정이가 이 사람을 미국으로 보내가지고 아주 미친 짓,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자빠져서 미친 짓을 하고 자빠져 있어요. 예? 일본 아베한테도 경제전쟁을 한다고 그렇게 잘난 척하고 그랬는데 왜 그 과장급인가 보내갖고 창고 같은 데 가지고, 예? 인사도 안 하고 완전히 그 거지 행세를 했느냐고요. 아마 다음엔 국장이겠지. 이 대한민국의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이 사상이 정말 인간으로서는, 인간으로서는 정말 짐승마지도 못한 이러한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통령이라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면 대한민국 백성들을 사랑해주고 아껴야지요. 어떻게 김정은이한테 가갖고 굽신굽신대고 이 사상이 의심스럽다 제가 그래요. 제가 옛날 속담에 유유상종이라고 제가 들어봤잖아요. 유유상종. 유유상종이 뭐예요? 끼리끼리 만나는 거예요. 끼리끼리. 제가 횡성에서도 지금 알코올 중독된 분들을 사역을 하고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는 알코올 중독자끼리 만나고, 택시 운전수는 택시 운전수, 버스 운전수는 버스 운전수, 연예인은 연예인, 다 끼리끼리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청와대의 문재인 대통령은 입만 띄면 거짓말해. 입만 띄면 거짓말. 거짓말하는 자의 아버지는 마귀예요. 마귀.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훌륭한 아버지 밑에서, 예? 효자 아들이 나는 거지. 어떻게 대한민국의 자칭 대통령, 자칭 대통령이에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제가 기도하면서도 여기 우리 학생 제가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는 얼굴을 보면 그 사람 성격이 짐승으로 나타나요. 박근혜 대통령이 고양이라래요. 고양이. 배설물을 땅에다 다 파고 묻는 게 고양이. 최순실 씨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잘못이 있어요? 외국 기자들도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답하는 게 국정농단이라고 이런 말을 했는데, 국정농단. 무슨 국정농단을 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렇게 호락호락 누구 말을 듣고 그냥 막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농사를 짓고 있지만 정말로 제가 이런 자리에 안 서려고 굉장히 제가 노력했지만, 제가 이제 이 죄가 무엇인지, 우리나라 지금 어려운 것은 이 죄로 인해서 지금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이 죄 때문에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다 무너져가고 있어요. 이 자유가 무너지고 있어요. 민주주의 법치국가. 어떻게 지금 대한민국 이 법치국가라고 말을 할